안녕하세요, 동일트럭입니다. 오늘은 정말 귀한 매물을 두고 왔습니다. 이 차량은 1톤 덤프트럭입니다. 덤프가 매물이 정말 귀합니다. 봉고3 1톤 차량이며 앞 타이어는 80% 이상 정도 남아있습니다. 외관을 보시면은 정말 깨끗합니다. 덤프트럭은 주로 파손되어 있거나 콘크리트가 많이 묻어 있는데 차량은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적재함도 정말 깨끗합니다. 그렇게 무거운 짐을 운반하는 차량이 아니라서 철판방도 팽팽합니다. 제가 1톤 덤프 본 것 중에서 제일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뒷목자도 이제 부식이나 파손 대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. 자, 이렇게 덤프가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. 덤핑도 부드럽게 잘 작동되며 이제 실린더에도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. 자, 실린더도 보시면은 정말 깨끗합니다. 하부도 보시면은 사용을 정말 잘 하셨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자, 반대로 다시 다운 해볼게요. 자, 다운할 때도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. 자, 반대편 적재함도 마찬가지로 부식이나 파손된 부위 시 정말 깨끗합니다. 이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연식은 2015년식 차량입니다. 제가 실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실내도 엄청 깨끗합니다. 외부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모두 진행이 완료되었습니다. 뒤에 공간이 있는 차량입니다. 앞에도 보시면은 파손된 부위 정말 깨끗합니다. 자, 이 차량은 수동 미션의 사륜입니다. 덤프 차량은 이제 사륜 있는 차량이 더 인기가 많습니다. 미션도 정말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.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며 15년식에 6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. 보통 덤프는 이제 많이 타지 않기 때문에 키로가 적습니다. 차량 상태 정말 좋기 때문에 이제 차량 문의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